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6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모든 일들 가운데에 하늘의 지혜가 풍성하게 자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16절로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모리 다섯 왕이 굴에 숨자 이스라엘은 그들을 가두고 나머지 적들을 섬멸하였죠. 그 후 그 왕들을 끌어내어 처단하고 막게다 지역도 점령하였습니다.
아모리 다섯 왕은 패색이 짙어지자 막게다 동굴에 숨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동굴을 큰 돌로 막아 그들을 가둔 후 후퇴한 아모리 연합군을 끝까지 섬멸하였죠. 겨우 살아남은 적들은 이제 혀를 놀려 감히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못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부하 지휘관들에게 다섯 왕의 목을 밟고 처단하게 하였죠. 그리고 그 기세를 몰아 막게다 지역도 여리고 성처럼 진멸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의 승패가 판가름 났지만 끝까지 대적을 처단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승리는 하나님의 뜻이고 반드시 이루어질 일입니다. 그런데 왜 여호수아는 적의 한 명이라도 처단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였을까요? 어차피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이라는 안일한 생각에 머물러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말씀에 순종하여 열성을 다하는 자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반면에 게으른 종은 받을 상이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대적을 짓밟고 이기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은 불의와 거짓이 만연한 어둠의 시대라서 그 시대 정신과 맞서 싸우기가 만만하지 않죠. 하지만 두려워하거나 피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미 사탄의 머리를 밟고 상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를 통해 사탄을 밟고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20절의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승리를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어둠의 세력과 싸워 이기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사탄을 십자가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뒤따르며 어둠의 세력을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